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밥! 일본 사람 레이짱 전주 비빔밥 축제에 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태권도 공연이랑 대형 비빔밥 퍼포먼스까지. 야, 한국 축제 스케일 대단한데? 각 장소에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은 키가 작은 저한테는 보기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이 모이고 정말 열기가 대단했어요.
자,
자, 비빔밥 먹방 가볼까요? 첫 번째는 제육 비빔밥. 비비고 비비고 고기랑 밥의 조합은 밥 몇 그릇이라도 먹을 수 있어요. 다음은 치즈 삼 세 비빔 주먹밥. 안에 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어요.
양념장이랑 조합 미쳤다.
긴장하면서 줄선 여기는 비빔대왕님이 계신 가게예요. 이게 진짜 비빔밥이라는 비빔밥. 아니 이렇게 예쁜데 이것도 비벼도 돼? 그래도 비빔밥이니까. 맛은 전통적인 비빔밥 맛이었어요. 사전 예약을 할 수 있는 체험도 있어요.
있어요.
방송인 저도 할 수 있는 정도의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체험 가능.
감사합니다.
비빔밥뿐만 아니라 같은 양념장으로 토르티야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예쁘게 싸주면 완성!
Oh no!
괜찮아요.
어차피 또 사니까요.
이날은 다섯 끼 비빔밥 먹었는데 안 질리는 게 신기하다.
올해 못 갔던 분들은
전주 비빔밥 축제 내년에는 꼭 가보세요.